안녕하세요. 오늘은 물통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먼저 설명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보여드릴 통은 바로 이 통인데요. 다이소에 파는 약통이고 빨간색이에요. 얘는 이렇게 스티커 넣을 수 있고요. 여기랑 포카 슬립 안 넣으면 들어갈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건데요. 이거는 아트박스 포카 통이에요. 통입니다. 저는 여기 이렇게 동호성 넣어놨고요. 여기 포카 넣으면은 돼요. 네. 그리고 이거 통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는 이렇게 기름종이 케이스입니다. 다이소 기름종이 케이스고요. 제가 이거 산지 좀 돼갖고 품번은 모르겠어요. 그냥 거의 품번 모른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왕 케이스, 이건 유명해서 다들 아시죠? 저는 여기 이렇게 띠라지고 넣고 있습니다. 되게 예쁘죠? 너무 그냥 많아서 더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칼 케이스인데 얘는 이렇게 칼이 들어있는데 그냥 칼 케이스로 쓰고 있고 이거 밑에 있는 캐릭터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비누 케이스. 근데 이거 쫀득쫀득하지 않고 닫을 때 좀 쫀득해요. 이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는 증거 스티커랑 조금 뭔가 적봉선에도 넣을 때 쓰는 건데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이거 프리크라 같은 거 되게 유명해요. 이것도 안 뜯고 있던 전자에. 그 다음에 이거는 일단 그냥 이상한 스티커 그런 거 넣는 통이고요. 이것도 엄청 큽니다. 이건 영상에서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이렇게 제 사촌 동생이 있거든요. 그것도 있고 이건 스티커들, 이거는 사촌 동생이 만들어준 라이브 자석 스티커 이런 거 넣었어요. 뭐지, 아까 저희가 드렸나? 그리고 이건 원터치 보관함인데요. 다이소에서 못 받아갖고 문구점에서 조금 조그만하고 귀여워서 샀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딱 근데 여기는 이거 불법이지만 이거 제가 산 게 아니고 동생이 사갖고 제가 받았어요. 뭔지 혹시 와서 제가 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 뭐냐, 이거 손으로 이렇게 넣는 건데 다 썼어. 이것도 영상 찍어서 빛난 영상. 그리고 청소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손이란데 이거 소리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네. 이렇게 했습니다. 샤워 냄새. 그건 휴지통인데 그리고 아니 너무 많았어. 쓸데없는 거. 이건 저 고장나갖고 이렇게 됩니다. 이거 다 이거 안에 있는 달 젓가락 먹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기념 찍는데 그 다음에 이거 이건 탑로더 케이스. 탑로더 넣는 통이에요. 이거 이거 개발자 있는데 저희는 저는 가면서밖에 없어서 그냥 샀어요. 이 탑로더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고 이렇게 남아갖고 좋습니다. 간식 사도 되고요. 탑로더 넣어도 되는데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저희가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런 거 넣는 통이고 여기 스테이플러 이렇게 있어갖고 이렇게 쓰면 이렇게 스테이플러 됩니다. 이거 이거죠. 그리고 이거는 알리맥스입니다. 이렇게 이거 바늘 세트인데요. 부러져갖고 다시 샀거든요. 알리맥스 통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맥스 엄청 유명하죠. 이것도 사갖고요. 이거 지금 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유명한 건 샀어요. 그리고 이건 여덟 개짜리 유명한 이렇게 있습니다. 다이소가는 안 나왔지만 사는 게 많아요. 예. 대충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책상 위쪽에 있는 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담배갑 케이스라고도 부르는데 이게 아트박스 그거 목걸이 케이스일 거예요. 이거 요즘에 스티커 안에 안 들고 놔두고만 파는 데 팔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다이소, 그리고 이건 문구점에서 산 팝콘 슬리브입니다. 이 팝콘 슬리브가 그 다이소 큰 슬리브보다는 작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담배갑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 이거 모르는데 문구점에서 사갖고 그냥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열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담배갑 케이스입니다. 그냥 이것도 제 영상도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통입니다. 이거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인기 껐다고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희 다이소 드렸는데. 그 다음에 콜보건 소나요. 이거는 스티커, 이것도 찌라시에서 큰 찌라시 넣는 통. 이것도 아트박스 포카 케이스입니다. 오늘 한번 은상 있게 찍어봤는데 어떤가요? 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그리고 이거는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제가 개인 슬림 보니까 사십 킬로그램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괜찮아요. 이거는 탁구대, 이거 탁구대 이거 넣는 통이고요. 저 분홍 색깔 탁구 안 넣는 통입니다. 음, 그리고 이거. 이것도 좀 유명한 통인데 여기는 제가 사은품을 만들어 쓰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제가 봉투 넣는데요. 여기는 또 책봉이랑 이런 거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아트박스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 이거 제가 포카 넣을 때 한번 썼던 건데 고장나야겠죠? 이거 돈봉투인데 이것도 유명하고 그냥 쓰고요. 이거는 투명인데 소리가 엄청 나요. 근데 구매를 할게 할 때는 이거는 색깔 거의 종류는 보라색이랑 초록색밖에 없어갖고 이거 이 색깔 보라색이에요. 다음에는 앨범도 구매시켜드릴게요. 앨범 많이 없지만 앨범 여섯 개 있지만 구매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